박사님 설명을 너무 알아듣기 쉽게 해주시고 키토산 비타민C 2달 먹고 혈당이 떨어지고 고지혈약도 안 먹고 매번 체크하는데 혈압도 떨어집니다. 박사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적어주셨어요. 즉 비오유기소 전부 섭취를 하면 고지혈증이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경우는 허다하게 있습니다. 그리고 소화가 너무 잘 되도록 해줍니다. 그 결과들이 저의 유튜브 댓글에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데 영상마다 조금씩 찾아서 보시면 그 답을 좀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. 비오유키소라고 하는 것은 비타민 오메가3 유산균 키토산 소금, 소화효소, 이런 것들을 말을 합니다. 약국에는 없습니다. 자, 다른 분 또 글을 한번 봅시다. 당뇨 진단 10년 차인데 약이 자꾸 늘어나는데도 나아지진 않고 해서 약으로 당뇨 치료 안 된다는 걸 알게 되어 늦었지만 미친 듯이 노력한 결과 약을 줄이고 많이 개선되었습니다. 0.9% 소금차를 자주 마시고 있으며 비타민C는 2000, 유산균 등 다 먹고 있는데요. 키토산은 오늘 처음 알게 됐습니다. 2024년에는 당뇨약 끊는 것을 목표로 노력하고 있답니다. 키토산은 어느 정도 먹어야 할까요? 키토산은 뭐 일반적으로 캡슐 단위로 2개, 3개 이렇게 드시는데 당뇨이신 경우에는 한 3개 정도 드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선생님, 저도 비타민C 먹고 소변 보기가 아주 좋아졌습니다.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소금도 같이 먹고 있습니다. 자, 소변을 잘 보기가 어려운 분들 비타민C 드셔보십시오. 또 여러 가지 해결점, 여러 가지 좋은 선물을 받을 수도 있다. 박사님, 저는 비타민C 먹은 지 1년 정도 됐는데 놀랍게도 무조 발톱이 되돌아왔습니다. 대단하고 신기합니다. 저는 가루로 된 비타민C 먹을 때는 몰랐는데 물에 타먹는 액상 레몬을 먹고부터 잠이 잘 옴. 갱년기라 잠이 깊이 안 왔음. 제 느낌인 줄 알았는데 비타민C가 수면하고도 관련이 있군요. 감사합니다. 저는 비타민C 먹고 피부도 밝아지고 탱탱해진 걸 느껴요. 그래서 양을 급속도로 늘렸는데도 속이 쓰린 느낌은 하나도 없더라고요. 다만 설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궁금한 건 설사는 기존에 듣기로 변에 영양이 빠져나간다라고 알고 있는데 비타민C 과용으로 인한 영양이 변으로 나가는 건지 궁금합니다. 비타민C가 나타내는 일종의 부가적인 작용, 부작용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요로 결석, 빈뇨, 소변보러 자주 간다. 그 다음에 두통이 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속쓰림, 설사, 변비, 이게 다 대표적인 비타민C의 부작용입니다. 그 다음에 잠이 너무 온다.
또는 잠이 안 온다. 비타민C인데 이걸 먹었더니 잠이 오는 사람이 있고 이걸 먹었더니 잠이 안 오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. 이건 얘가 문제입니까? 잠이 오는 사람 안 오는 사람이 문제입니까? 비타민C가 문제입니까? 속이 쓰린 사람이 문제입니까? 그래서 결국은요, 비타민C가 죄가 있는 게 아닙니다. 속 쓰린 그분이 문제인 거죠. 왜? 속 쓰리는 위장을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죠. 졸리는 사람, 또 잠이 안 오는 불면이 오는 사람, 비타민C가 문제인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문제라는 거죠. 그래서 비타민C는 사람에 따라서 그 사람에 맞게 부작용이 오는 겁니다. 그런데 그걸 극복하고 잘 넘어가면 잠이 이제 정상적으로, 위장도 정상적으로, 설사도 안 생기고 이런 일이 일어난다라는 거고요. 그 비타민C를 가지고 내가 비타민C를 먹었는데 속이 쓰리잖아요. 그러면 내 위장에 염증이 있다라는 것을 진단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비타민C 먹여보면 위가 좋은지 나쁜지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비타민C를 꾸준히 먹으면 위는 건강해지고요. 기타 많은 것이 건강해진다.